자리에 편히 앉아 주시 바랍니다. 한 주간도 세상에서 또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실 한 주의 금요일이 제일 좀 힘들고 지친 그런 시간 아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도 불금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무슨 뜻인가 봤더니 아주 불을 태우듯이 놀고 먹고 마시자 그런 뜻이랍니다. 우린 또 다른 불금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성령의 불로 뜨겁게 기도하는 그런 불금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에서 8절까지 말씀. 야고보서 1장 5절에서 8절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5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그 일의 성공과 실패를 결정짓는 것이 있다면 그건 그 일에 대한 태도인 것 같습니다. 그 일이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중요한 일이든 사소한 일이든 상관없이 내가 그 일을 얼마나 진중하게 대하는가, 내가 얼마나 그 일에 대해서 성실하게 대하는가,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 예배를 할 때도요, 사실 예배에 대한 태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르게 앉고 졸지 마라, 이런 1차원적인 문제가 아니라 우리 마음에 대한 태도죠. 우리의 마음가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도 우리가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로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가? 그 양식을 내가 오늘 먹지 않으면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없는 그런 갈급한 심정으로 하나님 말씀을 내가 먹고 있는가? 그 말씀을 통하여 오늘 내가 받아야 될 그런 은혜를 받으려고 하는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납작 엎드려 그 은혜를 구하고 있는가?
우리의 마음가짐의 태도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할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기도를 규칙적으로 또 열심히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느냐, 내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떤 태도로 기도를 하느냐, 이것은 매우 중요한 얘기입니다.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가, 두 가지를 함께 나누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확신을 갖고 믿음을 갖고 기도해야 합니다. 6절 말씀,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 확신하는 이 마음은 두 가지의 마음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죠. 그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하죠. 근데 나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신념이라고 합니다. 간혹 보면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 열심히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들어주실 것이라고 나는 확신한다. 근데 그 확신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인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인지 그것을 구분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확신은 믿음입니다. 그러나 우리 감정이나 내 의지나 내 마음에 대한 확신은 신념이라고 하는 것이죠. 만약에 우리가 그런 신념을 가지고 의지적으로 기도한다면 사실 그 기도는 응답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우리가 가진 확신은 이 바다가 요동치는 것처럼 언제든지 뒤집어지고 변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확신, 이 믿음은 어떤 파도가 몰아치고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거나 변함이 없는 것이죠. 예전에 사청부 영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주제가 말씀과 기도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그 연회를 마치고 청년들과 돌아오는 길에 그런 얘기를 나눴어요. 아, 정말 그동안 우리가 열심히 기도했는데 과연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으로 기도했는지 돌아보게 되는 시간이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라는 것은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기도하는 것이죠. 그게 믿음의 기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기도하는 것. 왜? 우리의 신념은 조속으로 변하고 우리의 신념은 생겼다 사라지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반석 같아서 흔들리거나 깨지거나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말씀이 없는 상태에서 기도를 하다 보면요, 이 기도가 굉장히 추상적이고 감정적이고 자기 개인의 의지적으로 흘러가 버려요. 그래서 이런 기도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다 라는 이 구하라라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이 명령, 이것을 붙들고 주님께서 구하라고 했으니 내가 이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께 구하겠습니다 라고 나오는 것이죠. 그때 우리 하나님은 그 말씀을 붙들고 나오는 모든 기도하는 우리 당신의 자녀들의 기도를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은 불변한 것이고 우리의 신념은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말씀에 대한 굳건한 믿음이 있을 때 우리의 기도도 능력 있는 기도가 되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가 있을 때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께 상달되고 응답받는 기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무엇보다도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기 전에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야 돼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돼요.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삶의 태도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구하라는 것이에요. 그럼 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오랫동안 기도했던 기도 제목이 응답받지 않을 때, 내가 그렇게 눈물을 흘리며 간절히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들어주지 않으시고 아무런 변화가 없다고 느낄 때 여러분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듭니까? 의심이 들어요. 의심이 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말 이걸 들어주실까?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의심하며 구하는 자는 응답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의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기도 제목, 하나님께서 지금은 응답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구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미 주셨다고 믿는 믿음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은 바로 이 믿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아직 기도한 것을 받지는 못했지만 받은 것처럼 믿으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기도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루어진 것처럼 믿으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믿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믿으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구하는 것에 대해서 염려할 것이 무엇이 있으며 의심할 것이 무엇이 있으며 조급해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구하십시오. 그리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것으로 믿고 기도할 때 내 신념이 아니라 내 의지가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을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수많은 기도 제목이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께 아뢰는 간구가 있는 줄 압니다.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실 때 받은 줄로 믿으시고 구하셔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다 하나님께 상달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가져야 되는 두 번째 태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기도를 할 때 먼저 하나님과 교제, 사귐을 우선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 시간을 갖다 보면 우리가 구하는 내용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또 실질적으로 구하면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은혜나 축복이나 건강이나 그 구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에요. 구해야 합니다. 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시죠. 근데 우리 기도가 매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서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 축복을 구해서 축복을 받으면서 기도 생활을 하다 보면요, 우리 기도의 주 관심사가 뭐가 되냐면 하나님의 손에 들려있는 것에 우리 시선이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손에 들려있는 것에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지 않아요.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사귐, 하나님과의 교제를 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구해야 될 것이 많지만 먼저 우선이 돼야 되는 것은 하나님과의 교제예요. 하나님과의 사귐이에요. 그러지 않으면 기도가 마치 우리가 지금 부족한 것들, 우리가 지금 가져야 될 것들, 우리가 변해야 될 것들에 대한 그것을 얻는 수단과 도구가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영적인 존재에게 주신 그 기도는 그것이 주 목적이 아니에요. 하나님 왜 우리에게 기도를 주셨을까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시간을 주셨을까요? 그것은 영이신 하나님과 영으로 만나기 위한 것이에요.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는 고요한 시간에 하나님과 내가 독대해서 하나님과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얼굴을 보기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하러 나올 때 여러분의 시선이 어디에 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어디에 있습니까? 물론 급한 일이고 또 중요한 일이고 또 반드시 해결해야 될 삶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러 나올 때 가져야 될 올바른 태도는 먼저 하나님과의 사귐이라는, 하나님과의 교제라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선이 돼야 돼요. 우리 아동부들이 제 방에 자주 옵니다. 왜 올까요? 저하고 뭐 대화를 하고 싶어서 올까요? 요즘 목자님이 목회하는데 뭐 어려운 일이 있을까 해서 옵니까? 그렇게 좀 오셔야 되는데 우리 아동부들이 오는 목적은 단 한 가지죠. 그 목적이 달성되면 뒤도 안 돌아보고 갑니다. 얻을 걸 얻었으니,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뭐 서운하가 그러지 않아요. 예. 근데 어린아이들의 기도는 그렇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아직 성숙하지 못한 자의 기도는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 주세요. 우리 아동부들이 그렇게 와서 본인이 얻을 것만 얻고 간다고 해가지고 제가 혼을 내겠습니까? 뭐 다음에 안 주겠습니까? 줍니다. 왜? 귀여우니까요. 어린아이니까. 다 큰 청년이 언수 형제가 와가지고 맨날 그것만 쏙쏙 빼서 가져가면 <laughs> 제가 줄까요? 안 줍니다. 예. 뭘 왔으면 저하고 대화도 좀 나누고, 아, 목자님 요즘 건강은 좀 어떠신지, 또 무엇이 가장 고민인지, 도와드릴 일은 뭐가 있는지 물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아, 그래야지 제가 뭐 차라도 한 잔 더 주고 싶고 뭐 과자라도 하나 더 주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기도하러 나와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신지, 하나님의 지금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그걸 물어봐야 돼요. 그걸 구해야 돼요. 하나님이 그걸 제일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소유지향적인 사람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별 그렇게 기뻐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그거 얻었다고 너무 좋아할 필요 없어요. 어린아이 같이 구하니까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줄 수도 있어요. 근데 관계지향적인 사람의 기도는 어떤 기도냐? 하나님과 친밀하기를 원하는 사람. 정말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그래서 우리의 기도 시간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어떤 사람이 되느냐? 아브라함 같은 사람. 하나님의 벗, 하나님의 친구. 그 말은 뭐냐면 내 마음을 제일 잘 알아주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제일 잘 아는 사람이 친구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태도를 갖지 않으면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수단으로 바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이런 사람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그걸 안 주시면 뭐로 변할까요? 원망과 불평과 푸념으로 변하게 되는. 근데 관계지향적인 기도를 하는 사람은 안 주셔도 상관없어요. 왜? 하나님을 내가 가졌으니까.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가게 되고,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고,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고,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됐으니 그거 안 주셔도 기도하는 시간이 기다려지는 거예요. 그거 안 이루어져도 기도하는 시간이 그렇게 즐거운 거예요. 하나님과 만나서. 저도 가끔씩 이 기도 제목을 놓고 늘 기도하다가 어느 순간에는요, 이것을 제가 잊어버리고 기도하다가 머리를 한 대 맞고 그냥 그 기도 제목을 덮어놓고요, 그냥 한 시간 동안 계속 그냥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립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요. 아무 소리 내지 않고 그냥 잠잠하게 있어요. 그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얼마나 큰지요. 그 하나님과의 사귐, 하나님과의 교제 시간이 이렇게 즐거운 것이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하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얼마나 가깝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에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하시고 사귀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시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것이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훨씬 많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원하는 것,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그것을 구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세요. 그런 기도의 시간이